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 인턴십의 첫째 날이고요. 방금 일찍 일어나서 좀 머리를 씻었고 세수를 또 했어서 네. 그리고 뭐 방금 제 한국인 친구들과 좀 언어 교환도 했고 이제는 다 했어서 아마 10분 뒤에 출발해서 거기 대학교에서 아마 좀 아침밥도 먹을 생각 있어요. 근데 그 가기 전에 좀 <clears throat> 소감 좀 기록을 하려고요. 이제 뭐 첫째 날인데 근데 뭐 준비될 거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 뭐 어떻게 될지 긴장보다 뭐 궁금증 있어요. 그래서 네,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네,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되는지 좀 저녁에 아마 알려줄 거고, 그리고 네, 저는 <laughs> 지금 무엇보다 궁금한 거는 그 멘자의 그 카페테리아의 학식이거든요. 그래서 네, 엄청 그 스스로 만들어 먹는 것보다 그런 거 사 먹는 거 너무 좋아해서, 그리고 얼음 저렴하게 엄청 여기 대학교라서 엄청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어서 네, 정말 기뻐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벌써 수요일인데 좀 핑계 있겠지만 뭐 월요일은 퇴근하고 나서 너무 너무 그냥 지치고 피곤해서 못 찍게 됐고, 그리고 어제는 너무 바빠서 그냥 퇴근하고 나서 공부만 했죠. 그 친구랑 여기서 알게 된 친구를 만나서 같이 공부했고 그 저녁까지. 지금까지는 뭐 엄청 복잡한 일이 아니지만 뭐 재밌긴 하기도 하고 어, 의미롭죠. 왜냐면은 그 인턴십 인턴십 하는 분들의 역할은 뭐 PC를 준비하고 참가자들은 실험을 하고 있으면서 우리는 그냥 기다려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 복잡한 일 아니지만 뭔가 재밌어요. 기다리면서 물론 교수님과 좀 얘기할 기회도 있어서 뭔가 그 매일매일 그 엄청 많은 인풋의 양 진짜 많기도 하고, 아, 그러면서 엄청 재미있는 그리고 뭐 흥미로운 얘기 많이 하셔서, 그래서 배우는 것들 뭐 많지 않지만 뭐 그 <laughs> 인풋이 너무 많아서 배울 정도는 아니지만 뭔가 뭐 좀 신기하죠. <laughs> 관심이 있는 것이 있으면 교수님은 우리한테 뭐 어떤 실험을 어떤 뭐 실험지 그런 것들 공유해 주셔서 엄청 엄청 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실험은 엄청 엄청 재밌어 보여요. 우리도 좀 시도해보고 뭐 이런저런 일을 해봐서 뭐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를 좀 알게 됐고요. 음, 네, 그래서 저도 이런 뭐 어떤 행동을 분석하시는지 좀 추정하고, 그리고 네, 나중에 그 실험지 아니면 그 페이퍼들이 나오면 진짜 기대돼요. 기대하고 있어요. 이런 영역을 좀 알게 된 거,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해요. 좋은 경험하고, 아, 네, 그냥 새로운 거를 경험해서 진짜 다행이에요. 지금은 좀 집에서 나가서 그런 것들, 그리고 엄청 다양한 사람을 만날 기회라서 진짜 네, 재밌게 보내요. 네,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이번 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